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소리 들리시죠? 나비도 날아다니고 있네요. 조팝나무 하얗게 피어 있고요. 참 보면 어디 가나 좋은 것 같습니다. 한가하네요. 진짜 오늘은 특히나 한가하다고 느끼는 게 <laughs> 일찍 산에 와서인 듯합니다. 여러분들은 삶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자기 그 생각이 든 거예요. 그 아프신 분들을 이제 자주 만나보다 보니까 그 아픈 것에 대해서 이제 그 토로를 하시거든요. 그분들 같은 경우는 난 어디가 안 좋고 어디가 안 좋고, 이제 오늘 산에서 같이 밥을 먹으면서 그 친구도 암 환자고 모르는 언니 한 분을 만났는데 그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 공황장애를 앓아서 잠자는 게 가장 힘든가 봐요. 불면증이라서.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잠만 잘 수 있으면 뭐든지 다 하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언을 해드렸죠. 그러면 맨발을 좀 해보시는 건 어떠냐 그랬더니 맨발 하면은 맨발 햇빛 알러지가 있는지 가려워서 아주 못 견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려움을 못 참는다, 공황장애를 이기려고 하는데 그러면 간절함이 덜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3개월을 한번 참아보시라. 그러면 3개월 정말 그 맨발에 올인을 한번 해보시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 가려운 건 가려운 거대로 그냥 참으셔야 되는 거고, 왜냐하면 공황장애를 이겨야 되니까. 근데 가려운 걸 못 참으신다 그러면은 그냥 공황장애를 그냥 갖고 사셔야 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또한 잠이 안 온다는 건 몸이 덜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처방을 내려드린 게 저기였죠. 그 샤워요법을 알려드렸어요. 목욕을 하게 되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목욕을 하는 게 워싱이랑 똑같은 효과를 주지 않습니까? 접지가 되니까. 그래서 목욕을 하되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흐르는 물, 그 떨어지는 샤워물을 받으면서 이렇게 온몸을 이렇게 때려주라고, 이렇게 툭툭툭 치면서 신나는 노래를 틀어놓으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신나는 노래를 틀어놓고 그 노래를 들으다 보면 이게 장단이 생기잖아요. 때리는 것도 이렇게 이렇게 장단이 생겨서 그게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번을 한번 해보시라 그랬어요. 그렇게 되면은 혈액순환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몸이 피곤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다 같이 하는 거죠. 접지가 되니까 결국은 몸에 있는 활성산소가 나가게 되고 정전기도 나가게 되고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이제 건강해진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발이 어려우시면 그렇게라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처방을 내려드렸는데 그분이 이제 하고 안 하시고는 그 스스로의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언제나 자기 삶을 담고 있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간절하면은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처럼. 저는 지금 암수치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매일 똑같이 이렇게 살지 않습니까? 간절하게. 그래서 뭐 그 암수치가 올라간다고 그래서 뭐 의사 선생님께서 해결해 줄 수 없잖아요. 사실은 뭐 그분도 그냥 그 약을 쓸 뿐이지 그분이 암 환자였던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맞게 연구된 약이니까 한번 써보자 그렇지만은 내 몸이 그 약에 또 어떻게 반응할지는 그 다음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연치료요법으로, 그러니까 자연치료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맨발도 걷는 거, 그러니까 내 몸에 좋은 것을 주는 것이 가장 자기 몸을 사랑하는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노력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긍정성을 되찾게 되는 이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같이 이제 어울려서 산에서 놀다가 저스로 이렇게 혼자가 되는 이유는 또 제가 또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또 이제 CT를 찍으러 가야 되니까 좀 혼자서 쉴 필요가 있는 거죠. 같이 계속 어울리게 되면은 혼자서 볼 수 있는 소중한 것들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지금 당장 눈에 쑥이 보입니다. 그래서 쑥을 뜯어가서 또 이렇게 아침에도 쑥국 끓여가지고 와서 다 같이 나눠 먹었는데 이 쑥으로 이제 또 해먹을 요리들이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의 오늘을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